자, 봅시다. 다항식에 덧셈, 뺄셈 돼가 있대. 그냥 하나의 문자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문자처럼 생각해가 실수처럼 똑같이 사용한다 이 말. 대문자 ABC는 다항식이 돼. 됐지? 문자가 들어가 있는 다항식 ABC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자, 잘 봅니다. A하고 B하고 다항식을 대라 이러면 자리 바꿔도 상관없지? 더하기는 자리 바꿔서 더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놈 먼저 더하나 이놈 먼저 더하나 어느 거 먼저 더해도 상관이 없지? 그게 뭐? 결합법칙입니다. 알겠지? 다항식도 문자처럼 뭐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 어느 거 먼저 더하든 자리 바꿔가 더하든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됐지요? 그 다음에 곱셈도 마찬가지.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성립하고, 그 다음에 어느 거 먼저 곱하는 결합법칙도 성립하고, 그 다음에 문자처럼 뭐 분배법칙 요놈도 다 성립합니다. 알겠지? 다항식도 하나의 문자처럼 똑같이 사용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봅시다. 중학교 1학년 제일 처음에 문자와 식이 나올 때부터 해왔던 겁니다. 자, 괄호가 있는 경우에 괄호부터 푼다 돼가 있는데, 괄호 앞에 플러스가 돼가 있으면 괄호 그냥 없애버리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괄호를 없애면서 괄호 안에 모든 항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는 거지. 지금까지 쭉 해왔던 겁니다. 알겠지? 그냥 그런 게 있구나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잘 봅니다. 앞으로 다항식은 어떤 한 문자에 대하여 뭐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겁니다. 내림차순, 뭐가 내림차순? 그 문자의 차수가 높은 놈부터 내려오면서 정리하는 걸 내림차순이란다 그래. 오름차순은 거의 사용 안 합니다. 알겠지? 자리만 바꿔주면 오름차순이 되고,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이유가 뭐? 동류항을 빨리 찾아가 동류항 계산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막 뒤죽박죽 때가 있으면 뭐 동류항을 찾아가 계산하는 게 힘들겠지. 그래서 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빨리빨리 찾아낼 수 있다 하는 말이 됐습니까?
이미 다 알고 있는 거 그냥 복습 한번 하는 겁니다. 자, 봅니다. 179번 괄호를 갖다가 간단히 정리하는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대괄호, 중괄호, 그 안에 소괄호 요래 돼가 있대. 그럼 요 소괄호를 갖다가 먼저 풀어야 되는 거지. 알겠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거 부호를 다 바꾸면 되지? 그래서 중괄호까지 정리를 합니다. 3b, 그 다음에 부호 바꿔가 마이너스 a 더하기 2b, 그 다음에 뒤에 4a, 그 다음에 이놈도 역시 괄호 앞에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꾸는 거지? 부호 바꿔주니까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2a 요래 정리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 대괄호 요만큼 정리할 겁니다. 그럼 요 a, 그 다음에 임마 더하기, 그 다음에 요까지 쭉 계산하시오 이말. 대체 동류항 계산. A 들어가 있는 거 이놈, 그 다음에 이놈 없어지고, 그 다음에 4a 뒤에 마이너스 2a니까 동류항 계산해가 얼마? 2a. 됐지? 그 다음에 b는 3b하고 2b, 5b제? 거기에 마이너스 b 1회가 플러스 4b 요래 정리되는. 됐지? 근데 그 대괄호 앞에 다시 마이너스제? 그럼 이놈 부호를 또 바꿔주면 되는 거지? 맞나? 그래서 맨 앞에 2a 있었고 대괄호 안에 부호 바뀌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b 요래 정리되는 거야. 다시 동류항 계산해가 없어지고 답은 마이너스 4b 요래 되는 거야. 알겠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180번. 자, 세 다항식 A, B, C 주어지고 그 다음에 구하라는 놈은 뭐? 이놈을 구해보시오. 일단 괄호 풉니다. 괄호 푸니까 괄호 앞에 플러스 그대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요래 되고, 이제 A, B, C 자리에 똑같은 놈을 잡아야면 되는 거지? A 자리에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y 더하기 2y제곱 들어가고, 마이너스 b 자리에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또 빼기 c 자리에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요래 들어가는. 다항식을 잡아야 할 때는 항상 뭐 괄호를 하고 들어갑니다. 알겠지? 부호 때문에 틀리지 않도록. 이제 다시 괄호 풉니다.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2y제곱, 이놈은 괄호 앞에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꿔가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y제곱, 이놈도 괄호 앞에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꾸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제곱 요래 정리. 됐지? 동류항 계산한대.
X제곱이 들어가 있는 놈, 이놈, 그 다음에 이놈, 또 이놈. 됐지? X 2차부터 이거 이거 없어지고 뭐 돼? 마이너스 2x제곱 요놈 남고. 됐나? 그 다음에 요번에는 XY 항을 찾아가 정리할 겁니다. 이놈, 그 다음에 저 뒤에 가가 요놈. 됐지? 동류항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2xy 요래 되고. 됐지? 마지막으로 y제곱 들어가 있는 놈 요래 3개. 그럼 이놈이 없어지고 또 남은 거는 2y제곱 요래 정리되는 거야. 됐지? 요게 답. 중학교 1학년들도 다 풀 수 있는 겁니다.
약분은 아니에요. 아,
난데없이 약분. 자, 그 다음 181번. 자, 봅니다. 연산 약속이 문자든 식이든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그 약속에 따라 정확하게 해주면 되니까. 요 기호 앞 뒤로 AB가 와가 있으면 요래 계산하시오 이래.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2배 요 말입니다. 알겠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2배. 앞 뒤 요래 읽으라 이랬대. 자, 앞에 놈은 요 놈이고 뒤에 놈이 요거. 약속에 따라 앞에 놈, 그 다음에 빼기 뒤에 놈 몇 배? 2배. 그래서 2배에 뒤에 놈 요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갈로 풀어가 동류항 계산 요 말입니다. 갈로 푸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뒤에 놈은 마이너스 1을 차례차례 곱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6. 그 다음 동류항 계산. 요 놈하고 요 놈이 동류항이고 숫자끼리 동류항이고 이놈 계산해가 마이너스 10x. 그 다음에 숫자 계산해가 마이너스 13. 요게 답이 되는 거야. 됐지? 시험에 나올 리는 없겠지? 계산하는 과정에 계속 사용이 될 겁니다. 자, 182번 잘 봅니다. 다항식 A에서 다항식 B를 뺐더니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제곱. 그 다음에 다항식 A에서 다항식 B를 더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2y제곱 요래 되더라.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거는 다항식 A하고 그 다음에 3B하고 계산하시오 요래 돼가 있다. 자, 이놈도 그냥 문자로 생각합니다. 문자로 생각해가 좌우변이 똑같다 이랬으니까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끼리 더해줘도 등식은 성립하지? 연립방정식처럼. 그러면 이놈을 변변 더해버리면 B가 없어지지? 다항식 A가 구해질 거다 이 말입니다. 좌변 더하니까 대문자 A 2개 2A, 우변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제곱 요래 정리되고. 됐지? 양변 2로 나눈대. 그럼 내가 필요한 다항식 A는 얼마야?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2x제곱이 돼. 알겠지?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제곱, 요래가 다항식 A 찾아내고. 됐나? 요번에는 빼면 A가 없어지겠지? 밑에서 위로 뺄 겁니다. 요 제곱 빼니까 A 없어지고, 여기에서 이놈을 빼면 2B가 되는 거지? 밑에서 위로 빼는 거지? 요 제곱 빼버리면 얼마? 4x제곱. 그 다음에 없는데 xy 항이 없는데 빼니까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놈을 빼면 이거는 없어지지? 다시 양변을 2로 나눠가 다항식 B를 구하고 2 나눠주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y 요래 정리돼. 됐지? 자기 자리 잡아야 하면 되지. 다항식 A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2y제곱. B에다가 세배하시오는 여기에 세배하니까 앞에는 6x제곱, 뒤에는 마이너스 3xy 요래 정리돼. 됐지? 다시 동류항 계산. x제곱 5x제곱 xy항 계산해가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임마는 지 혼자밖에 없으니까 그대로 요래 정리되는 거야. 됐지? 요 놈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